안녕하세요, 에레디스입니다. 오늘은 더필플랜츠와 더필브릭스 두 가지 채널을 아우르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눈앞에 보이시는 거는 레고사에서 나온 보타니컬 컬렉션이라고 불리는 시리즈인데요. 일단 보시면은 여러가지 식물들을 테마로 해가지고 만든 레고 제품이라는 것이 이제 눈에 띄실 거예요. 이 보타니컬 컬렉션 시리즈는 제일 처음 출시된 제품이 바로 요 플라워 부케라고 불리는 꽃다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온 분재 화분, 그리고 세 번째는 극락조, 요렇게 세 개가 기존에 나왔었고요. 현재 요번에 이제 새로 출시된 제품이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추가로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이번에 나온 요 난초 제품하고 그 다음에 요 다육이 제품, 요 두 가지를 조립 영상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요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식물 채널도 하고 레고 채널도 하다 보니까 이 두 가지 이제 그 채널에서 모두 쓸 수 있는 영상으로 어떻게 보면은 요 레고 보타니컬 컬렉션이 딱 적합하기 때문에 기존에는 사실 이제 더필플랜트 채널에만 요 영상들, 이 보타니컬 컬렉션 조립 영상들을 올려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브릭스에도 같이 영상을 올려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들을 한번 조립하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요 난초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을 먼저 소개해드리면은 이 제품은 레고사에서 나온 제품 번호 10311 608피스짜리 레고 난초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높이는 39cm 정도로 지난번에 이제 나왔던 극락조 제품이랑 좀 비슷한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제품 자체가 되게 이제 사실적으로 예쁘게 잘 나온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제품부터 먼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4개의 봉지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개의 테크닉 브릭, 그리고 조립 설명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조립 설명서를 보면은 이제 난초 이제 그 사진이 있고, 그 다음에 제품의 여러 가지 이제 변형 형태인 것 같은 것들이 이제 세 가지가 들어있네요. 요것도 이제 그 분재 제품처럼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 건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그동안 나왔던 보타니컬 컬렉션 시리즈가 쭉 나와 있죠.
일단은 세 가지 버전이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보고 싶은데 뭐 버전이 바뀌는 것 같지는 않고 한 가지 버전으로만 조립을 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bricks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가지고 빨리 조립을 하면은 한 1시간 이내로 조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1번 봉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에 가끔 이제 브릭이 남아있어서 누락인 줄 알고 실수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 봉지는 끝까지 한번 잘 살펴봐야 돼요. 남은 브릭이 없는지. 일단은 요 난초 제품도 극락조랑 좀 비슷하게 화분 구성이 이제 처음 시작이 되는데 그거부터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브릭의 색상을 맞추는 이런 조립법 되게 특이하네요. 이 안쪽에 있는 브릭과 이 테크닉 브릭의 색상을 맞춰가지고 헷갈리지 않게끔 이렇게 조립하게 했는데 되게 참신한 조립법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화분 몸체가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자, 1번 봉지에 조립이 끝났고요. 남은 부품은 요 테크닉 결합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브릭 분해기 이렇게 하나가 남았네요. 다음 2번 봉지 조립 들어가 보겠습니다. 2번 봉지는 화분의 겉표면을 만드는 이제 슬로프 브릭들이 이제 대부분을 이루는 것 같은데요. 되게 특이하고 예쁜 화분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번 봉지까지 조립을 마쳤고요. 이제 화분의 형태가 만들어졌네요. 실제 만들어 보니까 되게 이제 화분의 어떤 형태를 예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질감도 상당히 좋고요. 다음은 이제 3번 봉지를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번 봉지까지 조립이 끝났고요. 부품들이 좀 많이 남았네요. 마지막으로 4번 봉지는 꽃 부품들인 것 같은데 이걸 조립해 보겠습니다. 꽃이 완성됐는데요. 상당히 퀄리티가 있고 예쁘네요. 이런 거를 이제 <laughs> 5개를 더 만들어야 됩니다. 총 6개 꽃이 들어가는 제품이네요. 이 브릭들은 이제 난을 키울 때 사용하는 bark를 표현한 것 같아요. 난을 키울 때 흙 대신에 사용하는 나무 껍질을 이제 bark라고 그러는데요. 요거를 이제 이 브릭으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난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상당히 예쁘네요. 이 덴마크에서 수입해온 난초. 일단은 이 난초 조립은 마쳤고요. 요거랑 이제 세트 느낌이 나는 게 이제 극락조인 것 같은데 극락조랑 한번 비교를 좀 해볼게요. 자, 보시면 극락조랑 사이즈를 비교해보면은 극락조가 좀 더 큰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난초도 상당히 이제 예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같이 놓으면은 상당히 이제 세트로 이제 구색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난초 조립은 이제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육이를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다육이 제품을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역시 보타니컬 컬렉션이고 품번은 10309, 부품수는 771개. 아까 이제 그 난초보다는 부품수가 약간 많죠. 가격은 이제 난초랑 동일한데 사이즈는 아마 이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일 높은 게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선인장. 그래서 요거를 한번 언박싱을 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개의 봉지를 가지고 있는데 3번 봉지가 2개여서 총 3번에 나눠서 조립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조립 설명서가 좀 작게 들어가 있고요. 먼저 조립 설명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설명서가 총 3개로 나누어져 있어 가지고 이제 여러 명이 따로따로 조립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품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3번, 요게 2번, 요게 1번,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페이지를 열면은 다육이들 소개가 나와 있네요. 한동안 되게 핫했던 식물이죠. 다육이. 선인장 중에서 이제 작은 어떤 선인장 형태들, 잎이 이제 두꺼운 다육성 식물들을 이제 다육이라고 하는데 되게 귀여운 이제 다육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1번 봉투부터 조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육이를 완성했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꽃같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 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다육이를 완성했습니다. 알로에 형태의 다육이인 것 같아요. 이게 멀리서 보면은 정말 다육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제 세 번째 걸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번째 다육이까지 완성을 했고요. 이 세 개를 합치게 이제 되어 있네요. 조립 설명서가 이렇게, 이렇게 아주 귀엽습니다. 예쁘죠? 이제 2번 봉지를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제 로빈훗 모자를 가지고서 로빈훗 모자를 가지고 꽃잎을 표현을 했네요. 제가 이제 원래 캐슬러여 가지고 이제 요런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린 포레스트 그 로빈훗 시리즈에 나오는 그런 모자인데, 여기다가 요거를 가지고 이제 꽃잎을 사용하니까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다른 말로 생각해 보면은 이 다육이 시리즈를 사면은 이 로빈훗 모자를 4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세트라는 건데, 나중에 혹시 로빈훗 부대를 만들 일이 있으면 이거를 사야 되겠습니다. <laughs> 모자가 4개나 들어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고정을 안 시키고 그냥 이렇게 끼워 넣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좀 특이합니다. 두 번째 다육이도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다육이도 완성됐고요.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다육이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다육이 선인장까지 다 만들었네요. 요거는 우리가 이제 흔히 <laughs> 보던 그런 선인장인 것 같습니다. 이게 국내에서 사실 요 선인장이 개발이 됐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런 형태의 선인장이 이제 국내에서 개발이 돼가지고 해외로 수출이 많이 돼서 우리나라에도 저렴하게 이제 요런 형태의 선인장들이 많이 풀린 거를 아마 한 10년 전 그때 이미 이제 많이 풀렸기 때문에 그때부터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되게 흔한 어떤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다시 이제 앞뒤로도 연결을 하겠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3번 봉지.
이게 동그란 부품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거 조립할 때 이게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는 게 되게 힘드네요. 첫 번째 다육이 완성했고요. 이 다육이는 한동안 유행했던 방울복랑금의 그냥 그 무늬가 없는 버전 방울복랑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일단 요걸 조립하고 나면은 굴러갈 부품이 좀 없어서 조립이 좀 편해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다육이도 완성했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다육이 요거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육이 세트를 다 완성했고요. 이제 얘네들을 붙이겠죠, 서로? 요 이제 뚜껑이 열리는 다육이가 이 연결 보관함이었어요. 연결핀들. 되게 아이디어가 좋은데요? 그러면 연결을 해보면 이게 분명히 아까 조립할 때는 이 보라색 다육이가 가운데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보라색 다육이가 가운데구나. 세상에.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다육이 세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네요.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육이 세트 완성을 해봤고요. 이제 보타니컬 컬렉션 시리즈를 전부 모아가지고 한번 이제 <laughs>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타니컬 컬렉션 시리즈를 모두 모아봤는데 어떤가요? 저는 사실 이제 식물 매니아로서 이렇게 레고에서 이렇게 식물을 가지고서 제품을 만들어주는 것이 너무 고맙고 또 반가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관심 있어 하는 이제 열대 관엽 식물류도 좀 많이 이렇게 레고 제품으로 좀 만들어줬으면 하고요. 현재 보면 사실 이제 종류별로 이제 그 식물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그 제품들을 하나하나 다 내준 것 같아요. 꽃다발, 그 다음에 이제 분재, 그리고 이제 난초, 다육이, 관엽, 열대관엽에 해당하는 극락조. 이렇게 되면 이제 거의 모든 시리즈들이 다 나온 거거든요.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제품군이 나온다면은 좀 더 이제 그 특이한, 예를 들면 이제 관엽에서도 하나 더 제품을 만들어주고, 난초도 한 종류 더, 뭐 꽃다발도 한 종류 더, 분재도 더, 다육이 시리즈도 더, 뭐 아니면 선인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면 좀 그 대형 나무 같은 느낌의 레고 제품을 내줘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그 레고 제품 이제 보타니컬 콜렉션 시리즈는 여기서 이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